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에요. 뭐 좀 굳이 좀 볼 필요도 없는 거죠. 이렇게 그냥 이렇게 비껴치는 형태로, 예, 비껴치는 형태로도 충분히 칠 수 있으니까 뭐 쫑을 그렇게 보아야 할 이유는 없어요. 근데 어, 요렇게 했을 때는 왠지 좀 칠 게 좀 뭐해요. 예, 비껴치기도 그렇고 뭐 다 대치려고 그러고 뭐 이런 식으로 치기도. 자, 요런 형태 약간 빗각 이런 식으로 빗각인데, 예, 쫑을 좀 봐야 되는 형태. 비껴치기가 좀 애매할 때, 요렇게 쓸 때는 비껴칠 수 있는데 좀 애매할 때, 요럴 때 칠 때는 두께를 쫑을 보려면 두께를 빼야 돼요. 예, 두께를 어, 정회전을 주고 두께를 바로 주게 되면 예, 요것밖에 안 와요. 회전 때문에. 그래서 예, 두께를 좀 빼주는 거예요. 자, 이분의 일보다 조금 두껍게 주시고요. 한 일곱 시 반 정도 주시고 그냥 툭 밀어주세요. 예, 툭 밀어주시면, 예, 꺾임이, 예, 여기서 길게 나오면 여기 나와도 뭐 이렇게 해서 꺾여 나오니까. 자, 조금만 좀 덜 밀고 한번 나가 볼게요. 이분의 일보다 좀 두껍게 주시고 일곱 시 반 주시고, 예. 예, 바로 이렇게 톡 떨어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조금 더 밀면 좀 길게 들어와요. 네, 그래서 약간 밀어주는 느낌, 약간만, 약간만 밀어주는 느낌 주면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죠. 이번에 좀 두껍게 주시고 약간 가볍게 밀어야 돼요. 가볍게 이런 식으로 네, 툭 밀어주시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대로 이렇게 또 좀 밀어서 이렇게 주시면 이렇게 되겠어요. 그냥 툭 미세요. 네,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밀어주시면, 어, 이렇게 잘 들어갑니다.